프라모델 입문자를 위한 가성비 도구와 도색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YMZ, 아카데미, 건담마커를 활용해 멋진 프라모델을 만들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궁극 YMZ 백이십 제브라 스틱 사포는 섬세한 작업에 필요한 백이십 방 사포입니다. 두 개입 구성으로 가성비가 좋고 이천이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도료, 공구 관련 제품을 찾으신다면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아카데미과학 무광 에나멜 컬러 세트는 섬세한 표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만 칠천 원의 다양한 혼합 색상을 만나보세요. 창작의 즐거움을 더해줄 멋진 도료 세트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건프라 프라모델의 디테일을 살려줄 건담마커 먹선펜 GM01 블랙입니다. 깔끔하고 선명한 먹선 표현으로 더욱 멋진 건담을 완성해보세요. 삼천칠백 원으로 최고의 만족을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프라모델 조립의 즐거움을 더해줄 고급 파츠 오프너. 섬세한 작업의 필수템으로 정교한 부품 분리가 가능합니다. 오천팔백삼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찌톱 도료. 국산 제품으로 찌의 시인성을 높여 낚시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. 훌륭한 품질의